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object가 되겠습니다. Object. 자, object는 반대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bject입니다. Object는 어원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있는 어부는 자, 완전히 반대 방향, 이런 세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어원입니다. 자, 우리 한번 연상해보죠. 자, 어부니까요. 이제 어부, 고기 잡는 어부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부는 완전히 반대 방향인 바다로 출근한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부와 달리 일반 직장인들, 보통 직장인들은 다 바다가 아니라 직장이 육지에 있죠. 근데 어부는 그 반대, 완전히 반대 방향인 바다가 바로 이제 직장이 되겠죠. 그래서 어부는 완전히 반대 방향인 바다로 출근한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부는 그죠, 이제 육지로 출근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배를 타고 완전히 반대 방향인 바다로 이렇게 출근하는 거죠. 이렇게 완전히 반대 방향인 바다로 갑니다. 자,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ject를 보겠습니다. 자, ject는 이제 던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프로젝터 아시죠? 프로젝터 영상이죠. 이걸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프로젝터가 있는데, 자, 프로젝터가 바로 이렇게 빛을 던져가지고, 그죠? 이렇게 화면에 영상을 비추죠. 예, 그래서 이렇게 빛을 던져서 화면 영상이죠. 그래서 이 ject가 던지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ob는 이 뜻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반대라는 의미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ject는 던지다. 그래서 반대표를 던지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찬반 투표를 하는데 반대표를 던졌다는 거죠. 반대표를 던졌다는 것은 바로 반대한다는 거죠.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I objected his plan. 나는 반대했다, 그의 계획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object였습니다. 감사합니다.